미국 비숙련 취업이민을 고민 중이거나 수속 중인 분들에게 가장 주의할 사안들을 알려드립니다. 비숙련 취업이민은 누구나 신청할 수 있다는 유리함에 지원자는 많지만 쿼터는 한정되어 있어서 정말 오래 걸립니다. 다행히 큰 규모의 탄탄한 고용주이면 우여곡절의 세월 속에서도 원활하게 진행될 것입니다. 미국의 경제와 정치적 이슈들 때문에 고민하는 시간으로 인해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안정적이고 건실한 고용회사인지를 반드시 확인하고 진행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비숙련 취업이민 비자를 수속하는 이민회사가 외교부에 등록된 역사와 실적이 있는 성실한 전문회사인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미국 취업이민은 노동허가 신청으로 영주권 발급을 위한 우선 일자가 정해지지만 동반 자녀의 나이에 따른 적용 법률이 있기에 자녀의 나이가 에이지 아웃에 걸리게 될지에 대한 심각한 사안을 반드시 취업이민 의뢰 계약 체결 전에 체크해야 합니다. 이때 반드시 선임된 변호사를 통한 의견을 문서로 받아두실 것을 권장합니다. 비숙련 이민은 모든 가족의 미국 진출을 위한 정확한 계획을 세울 수 있어야 합니다. 쉽게 보여도 함정이 많습니다. 성실하고 전문성 있는 이민회사와 함께하세요. 여러분 가족의 미래를 지키는 첫걸음입니다.